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자, 1월 27일 목요일 아프리카네이션 그리고 프리그까지 3경기 분석 전에 영상 아래 한스 멤버 또는 재테크 멤버를 가입하시면 오늘의 경기 분석 영상 업로드 전에 예상 주력픽을 먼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테크 멤버 가입 혜택은 오늘의 경기 중 유력한 경기 주력픽을 포함한 추천 조합픽과 승무패 조합 예상도까지 별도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입 시에는 구독과 알림종 설정 반드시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프리카 네이션컵 16강전 코트디부아르 FIFA 랭킹 56위, 이집트는 FIFA 랭킹 45위입니다. 코트디부아르는 이전 월드컵 예선 카메룬전에서 1대0으로 원정에서 패하고요. 그리고 적도기니와의 아프리카네이션 32강전에서 첫 경기 0대1로 원정 승리했죠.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시에라 리온을 상대로 2대2 무승부를 했고요. 알제리를 상대로는 3대1로 승리했던 코트디부아르입니다. 자, 이집트는 12월 18일 날 아랍컵 카타르전에서 0대0 끝에 승부차기에서 4대5로 패하고 아랍컵에서 탈락됐었습니다. 아프리카 네이션으로 첫 경기 나이지리아 상대로 1대0으로 원정 패하고요. 그리고 기니비사우를 상대로 0대1로 간신히 승리를 했었죠.
자, 세 번째 경기 수단을 상대로는 역시나 간신히 1대 0으로 승리했던 이집트입니다. 자, 양팀의 8강 진출팀은 어느 팀이 될까요? 자, 2조 코트디부아르는 1위로 등극을 하면서 승점 7점에 2승 1무 무패로 6득점에 3실점. 자, 이집트는 D조 2위로 등극을 하면서 승점 6점에 2승 1패로 두 경기 다 한 득점씩 했기 때문에 2대 2득점에 1실점으로 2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그래서 16강에 진출했죠. 자, 양팀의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자, 라치오의 코트디부아르의 미드필더의 아카파 아크프로가 코로나로 인한 결장인 상태고요. 이집트는 아크람 타우픽과 엘포토가 지금 부상 결장 중에 있습니다. 자, 이 두 명의 결장 선수는 32강전에서 전혀 활동하지 않았던 입장이죠. 그래서 양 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코트디부아르는 윌프레드 자, 그리고 세바스찬 할러, 그리고 니콜라 아스날에 있는 니콜라 페페, 그리고 AC 밀란에 있는 캐시에, 그리고 세리 쌍가레가 있죠. 뭐 수비수로는 오웨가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집트에는 모하메드 살라가 여전히 출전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모하메드, 마루부스, 세이드, 솔레야, 그리고 엘레니가 있네요. 그 양팀의 예상 라인업으로 보면 코트디부아르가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됩니다. 물론 그 주포로는 위프레드 자하와 세바스티안 할러, 그리고 니콜라 페페, 그리고 중원에서 가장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캐시에이라는 선수가 있죠.
자, 양팀 핵심 주전들로 구성된 상태. 자, 득점 주전이 많은 코트디부아르의 경기력이 훨씬 우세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집트의 반전은 예상되지 않는 경기로서 이집트의 경기력 또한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양팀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햄무 또는 무승부, 보험을 반드시 줘야 될 경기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로는 말리, FIFA 랭킹 53위, 적도 기니, FIFA 랭킹 114위입니다. 자, 말리는 월드컵 예선 우간다를 상대로 중립에서 1대 0으로 승리하고요. 계속 월드컵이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튀니지를 아프리카 네이션 첫 경기 튀니지를 상대로 퇴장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간신히 실점이 없이 0대1로 원정 승리한 말리. 자, 감비아를 상대로는 박빙 승부로 1대0으로 무승부. 자, 세 번째 경기인 모리타니 약팀을 상대로 2대0으로 승리하면서 16강에 진출을 했던 말리입니다. 자, 적도 기니는 약팀이었던 모리타니를 상대로 1대1로 무승부를 했던 월드컵 예선전이 있었고요. 아프리카 네이션 코트디부아르와의 첫 경기 0대1로 아쉬운 1실점으로 패했던 적도 기니. 자, 이변이 연출이 됐죠. 알제리를 상대로 0대1로 원정 승리했던 적도기니. 세 번째 경기로는 자, 시에라리온을 상대로 시에라리온의 퇴장자가 발생하는 탓에 0대1로 원정 승리한 적도기니입니다. 자, 양팀의 8강 진출팀은 또 어느 팀이 될 수 있을까요?
자, F32강 조별 순위로서는 F조 말리가 1위로 2승 1무 4득점에 1실점, 2조의 적도기니는 2위 2승 1패로 2득점에 1실점으로 16강에 진출한 적도기니입니다. 자, 양팀 부상 및 결장자. 자, 일단은 말리는 지금 결장자가 없는 상태고요. 적도기니는 공격형 미드필더인 도리안 한자라는 선수가 부상 주의로 결장될 후보입니다. 자, 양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보시면 일단은 말리에는 코네가 있고요. 그리고 사우스햄턴의 데네포, 그리고 셰리프 티라스폴의 핵심 주포인 아다마 트라오레, 그리고 중앙에 6.83 평점을 받고 있는 아다마 트라오레가 셰리프 티라스폴에 있는 핵심 주포죠. 그리고 트라오레가 있고요. 비수마, 브라이턴의 비수마가 있고, 그리고 하이다라, 코야테, 사코 등이 있습니다. 적도기니는 은수에와 비코로, 부일라, 마친, 가넷, 살바도르, 아카포, 오비앙, 코코, 은동이 이렇게 있지만, 여기서 좀 참고를 해야 될 것은 비코로라는 선수와 코코라는 선수, 수비죠. 오비앙, 이렇게 NA라고 표기가 된 거는 아마 로테이션으로 선발될 선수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말리는 이브라히마 코네가 지금 선발로 나올 예정에 있고요.
자, 말리의 핵심 주전들의 출전 예상이 되는 경기. 적도기니의 막강한 수비와 위협적인 공격을 여지껏 보여지고 있던 돌풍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죠. 자, 하지만 적도기니의 로테이션 예상이 되는 선수만 수비형 미드필더로 선수만 무려 4명입니다. 이번 경기는 말리의 승리 가능성이 높은 경기로서 승리 가능성이라기보다는 8강 진출이 유력한 말리인 셈이죠. 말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프리그 22라운드. 자, 현재 앙제는 12위, 생테티엔은 20위입니다. 강등에 유력한 후보죠. 하지만은 총 프리그가 유럽 리그는 거의 다 38라운드까지 있기 때문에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았죠. 16개 경기나 남은 셈입니다. 자, 앙제는 직전 경기 트루아전에서 2대1로 승리를 하고 로리앙전에서는 퇴장자가 있었죠. 0대0으로 아쉬운 무승부. 몽펠리에전에서는 4대1로 패했었고요. 그리고 파컵도 탈락된 상태죠. 자, 앙제의 다음 경기는 마르세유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전에 트루아, 로리앙 두 경기만 봐도 비교적 약체 팀을 상대로 일정을 소화했던 앙제로 보여집니다. 하지만은 생테티엔은 지금 강등권에 있으면서도 상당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1월 3일 파컵 주라스드푸트 클럽을 상대로 1대4로 원정 승리를 하고요. 랑스를 상대로 1대2로 1득점을 하지만 2실점으로 홈에서 아쉬운 패를 당했고, 리옹을 상대로는 원정에서 단 1실점에 그치면서 1대0으로 원정 패한 생테티엔입니다.
자, 생테티엔의 다음 경기는 1월 31일 파커 베르게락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베르게락도 하위팀이기 때문에 생테티엔이 훨씬 더 유리할 경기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는 팀이기 때문에 강등권에 위치한 생테티엔의 근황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프리그 현재 순위 앙제는 현재 12위로 승점 29점에 7승 8무 6패 28득점에 28실점. 자, 득점과 실점이 똑같죠. 생테티엔은 현재 22위에 승점 12점, 2승 6무 13패, 18득점에 43실점. 자, 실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양팀의 이동거리를 보면 앙제는 이전 경기에서 홈에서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이동이 없는 상태고요. 자, 생테티엔은 리옹 원정을 가서 1대0으로 패하고 앙제 원정으로 떠난 입장입니다. 자, 양팀의 부상 및 결장자를 보시면, 자, 앙제는 이전과 변동 없는 상태를 전혀 변동이 없는 상태입니다. 둠비아가 아직까지 결장이고요. 로마인 토마스가 부상 중이고요. 그리고 모하메드 알리 초라는 공격진의 선수가 이번 경기는 부상 결장으로, 추가 부상 결장으로 명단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스테판 바우켄과 소피앙 보우팔, 오나이, 그리고 엔조 에버세 4명의 아프리카 선수로 차출된 상태죠.
자, 생테티엔의 로마인 하무마가 부상 결장에 알파 시스코와 미구엘 트라우코가 지금 복귀에 육박한 상태고요. 수비수 2명이죠. 하지만은 골키퍼인 파울 베르나도니가 부터 사다와 그리고 필리페 크라소가 3명의 선수들이 코로나로 아직까지 결장입니다. 자, 데니스 보우앙가와 하롤드 마우코디 그리고 사이드 소, 와우비 카즈리, 네유 5명의 선수들이 아프리카 선수로 차출된 상태죠. 자, 지금 현재로 봐서는 생테티엔의 결장자가 훨씬 더 많은 상태지만은 이전의 명단보다 복귀한 선수들이 더 많습니다. 자, 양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보시면 앙제는 베라히미, 닌가, 풀기니, 망가니, 벤탈레, 카봇. 자, 일단은 앙제의 수비진들은 상당히 좋은데요. 생테티엔은 노르딘, 리베라, 카마라, 유스프, 아우치치, 마이콘, 바카요코, 콜로디지락인가, 그리고 네리, 실바. 자, 일단은 생테티엔의 약한 지금 계속 경기력이 상당히 좋지, 결과물은 상당히 좋지는 않지만 최근 근황에 따르면 생테티엔이 강팀 일정을 소화를 하면서 이번 비교적 아주 강팀이 아닌 앙제를 상대로는 충분히 견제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에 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앙제는 이전 트로아전부터 이동이 없는 상태고요. 생테티엔은 리옹전을 마치고 원정 이동을 한 상태입니다. 양팀 핵심 주전들의 부재는 양팀 다 동일한 입장인데요. 강팀 일정을 마친 생테티엔의 경기력이 향상 중에 있다는 것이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경기는 무승부 또는 패 예상으로 보험은 필수로 두시거나 햄패에 가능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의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